자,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투어에서 1위한 게임입니다. SD건담 지 제너레이션 이터널. 흔히 우리가 아는 슈퍼로봇 대전 아시죠? 건담으로 하는 슈퍼로봇 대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갖고 와봤어요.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일단 게임을 하면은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일까요? 바로 리세마라죠. 그래서 제가 리세마라에 대해 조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튜토리얼 다 끝나시면 여기 유닛 보급이라고 있어요. 이 유닛 보급 들어가시면은 초보자들이 할 수 있는 가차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이제 무한으로 뽑을 수 있는 무료 뽑기가 있어요. 거기서는 이제 울레가 확정적으로 하나가 나옵니다. 그래서 원하는 울레 하나 갖고 가라고 하는 무한 가차 뽑기가 있고요. 두 번째는 이렇게 선택해서 저장하는 무료 10연속 유닛 뽑기를 8번 할 수 있는 그런 가차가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부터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울레 하나를 갖고 갈 거면은 딴 거 다 필요 없고요. 그냥 하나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닥치고 이 사자비 하나만 갖고 가시면 돼요. 이 사자비를 왜 갖고 가냐면 게임이 슈퍼로봇 대전입니다. 즉 JRPG 선제 게임이에요. 그래서 한 턴에 얼마나 많이 행동하느냐가 중요한데 일단 이 사자비가 3턴에 최대 3번까지 행동할 수 있고요. 거기다가 공격 유닛이라 가지고 나름 준수한 성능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무한 reroll하는 가차가 나오시면은 무조건 사자비 얻고 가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는 이 선택해서 저장은 이것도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냥 울레가 많이 뜨는 거 가져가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울레를 두 개를 먹고 시작을 했는데 그냥 울레 많이 뜨는 거 갖고 가시면 돼요. 그럼 이제 세 번째, 이 첫 번째 픽업을 하실 건데 제 방송 하던 시점을 기점으로 지금 이 신규 유닛 건담 캘리번이 나오는 픽업이 오픈을 했는데 이거를 보고 가시면 됩니다. 일단 가차를 하시면은 픽업 유닛이 나온다는 전제를 하고서 리세마라 돌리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 게임은 무려 픽업 확률이 50%도 아니고 30%입니다. 게임은 픽업 확률이 무려 30%예요. 초반에 픽업을 먹냐 안 먹냐의 차이가 진짜 큽니다. 그래서 픽업을 뜨셨다면은 가져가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픽업 같은 경우에도 여러 개 먹고 시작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개 먹고 싶어서 계속 돌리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이 픽업 중에 이 라크스 클라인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전함이라고 해서 서포터 카드입니다. 이 녀석 떴으면요, 다른 거 상관없이 그냥 이거 가져가시면 됩니다. 이 라크스 클라인 뜨면은 그냥 이거 계정 고정하시면 돼요. 이 라크스 클라인이 일격필살 태그의 모든 유닛 성능을 올려준데 이 일격필살이 웬만한 강한 유닛들은 다 갖고 있습니다. 픽업 캐릭터들도 많이 갖고 있고요. 그래서 이 라크스 떴다? 그러면은 더 이상 reroll 돌 거 없이 그냥 이거 고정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픽업에 대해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건담 캘리번, 준수한 드릴을 갖고 있고요. 동시에 한 턴에 3번까지 가능합니다. 이 데스티니 건담, 얘는 죽창이에요. 보통 두 턴 내에 보스를 잡을 때 많이 쓰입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스트라이크 프리덤 건담. 이 녀석도 준수합니다. 그래서 거기다가 이 스트라이크 프리덤도 한 턴에 3번까지 행동이 가능해요. 그래서 준수한 딜러다. 이렇게 해서 이제 가차 계획을 세우셔서 가차를 돌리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1일 하루에 무엇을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합시다. 일단 게임 시작하면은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바로 재화겠죠? 게임을 시작하면 이 강화육성 스테이지라는 게 있습니다. 이 강화육성 스테이지를 최대한 돌리시면 돼요. 그냥 하루도 빠짐없이 돌리시면 됩니다. 이 횟수가 정해져 있는 대신에 에너지가 소비되지 않으니까 틈나면은 계속해서 돌려주시는 거예요. 잊지 마시면 돼요. 그럼 이 에너지는 어디에 쓰나요? 라고 하실 텐데 에너지 쓰는 법도 간단합니다. 이 메인 스테이지나 이벤트 스테이지에 사용하는데 메인 스테이지 같은 경우에는 이런 건담 전대기가 쫙 있어요. 이렇게 건담 전대기 스토리를 쫙 밀고 나면은 끝에 이렇게 하드라고 어려운 난이도가 해금이 됩니다. 이 하드만 이 스킵을 해서 에너지를 쓰시면 돼요. 그리고 남는 에너지는 그냥 이벤트 돌리셔도 되고요. 그렇게 에너지를 쓰시면 됩니다. 하루에 한 개 하나 더 있어요. 바로 이 마이베이스라는 게 있는데 이게 가시면은 뭐 매일마다 자원 수급해주는 거 받아먹는 것도 있고요. 여기 보시면 리퀘스트라고 있어요. 그러니까 캐릭터들이 우리한테 퀘스트를 주는데 이게 하루에 갱신 횟수가 제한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만 그냥 매일매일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거기다 위클리 보상도 나름 보석 짜잘하게 잘 주니까 잊지 마시고요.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게임을 시작하고 나면 그 밖에 해야 될 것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을 시작하면 미션을 들어가시면 여기 패널이 있어요.
これからも一緒に 頑張りましょう。
지금 행사도 하고 있고 신년 행사도 하고 있고 뉴비분들은 이런 초급자 미션 같은 게 자잘히 나올 겁니다. 이거를 전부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튜토리얼이 있어요. 이 마이베이스 보면 전술훈련이라고 있습니다. 이 전술훈련들이 이 보석을 주는 것도 있지만 이거를 알아둬야지 쉬운 게 있어요. 무조건 게임 시작하시면은 여기 있는 전술훈련 전부 다 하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자, 방금 전 제가 사자비를 알려드렸죠. 이 사자비가 행동을 3회를 하는데 이 사자비가 어떻게 행동을 3회를 하느냐. 이 게임은요, 적을 킬할 때마다 추가로 행동을 할 수 있는 권한을 줍니다. 보시면 여기 찬스 스텝이라는 게 있어요. 공격으로 적을 격파했을 때 같은 턴 내에서 한 번 더 행동할 수 있는 찬스가 있습니다. 이걸 이용해서 행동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제 사자비는 한 턴에 두 번밖에 행동할 수 없는데요? 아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이유가 뭐냐? 이거는 사자비의 문제가 아니라 이 사자비의 파일럿인 이 사야를 보셔야 돼요. 이 사야를 보시면은 레벨 45 레벨 효과에 찬스 스텝 플러스 1회라고 있어요. 그래서 45레벨을 찍어야지만 3회 행동을 가능해요. 기체 레벨업은 기체 성능만 강해질 뿐이지 행동을 한 횟수를 더 늘려주는 거는 이 파일럿의 효과다. 그래서 파일럿 레벨도 잘 올려주셔야 됩니다. 추가로 이 게임을 막 시작하신 분들은 아마 무료로 유닛을 하나 더 주실 겁니다. 이 지쿠악스를 받으실 텐데 이 무료 유닛 지쿠악스도 파일럿이 있어요. 이 파일럿 같은 경우에는 특이하게도 찬스 스텝이 1회입니다. 그래서 첫 시작부터 바로 3회 행동까지 가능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쿠악스를 넣어서 좀 돌리는 걸 추천드립니다. 픽업 캐릭터가 없어서 유닛을 못 돌리겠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설명을 드리자면은 이 게임은 픽업으로 뽑는 유닛 말고도 개발을 해서 유닛을 뽑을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스토리를 이렇게 진행하면 유닛을 얻을 수 있거나 유닛을 얻을 수 있는 재화를 얻게 되는데, 이런 식으로 유닛을 제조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유닛이 픽업 유닛을 다 갖는다고 해도 5명의 파티원을 다 못 채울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그 5명의 인구를 못 채웠을 때 쓰기 좋은 유닛이 바로 프리덤 건담이에요. 건담 시드에 나오는 유닛으로 이 프리덤 건담은 SRM에도 불구하고 준수한 성능 때문에 많은 분들이 사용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만약 빈자리가 있다, 그럼 프리덤 건담을 제조해서 프리덤 건담으로 채워넣고서 플레이하시면 돼요. 물론 프리덤 건담은 풀 돌파를 하셔야 되니까 유닛을 여러 번 만들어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프리덤 건담을 만들기 위해서 건담 시드 스토리까지는 미셔야 된다. 자, 여기까지가 초보자들이 해야 되는 그런 튜토리얼 같은 스토리입니다. 이 정보 가지고서 한번 유용하게 플레이해 보시길 바랄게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